위치는 한놈 커트. 와, 깜짝 놀랐네. 요즘 것들은 인사도 하기 전에 총알부터 박는 게 문제요. 자기가 당할 것도 생각을 해야지 말이야. 겁도 없이 이렇게 덤비면 어떡해.
Hey! What?
한 마리 더.
뚝배기, 뚝배기.
야, 이거 탁택 아니냐? 아이, 진짜. 아이, 진짜. 에헤이. 아, 아니래도 되는데, 진짜. 아이, 부담스럽게 시리. 아, 8레벨 뭔데? 내가 잘못했다. 아! 오케이! 이거 뭐야, 이거는? 와, 개떡상이다, 또. 아, 나 이렇게 떡상하면 안 되는데. 하, 너무 잘해버리는데, 내가. 이거 어떡하냐? 요번 판도 아까 판 2kill, 2kill에 6헤브 1kill이었으니까 요번 판도 한 2, 3kill 그 정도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걸어다니는 50만 루블? 50만 루블이 아니죠. 거의 100만 루블 정도 되지 않을까? 가자고! 위치가 어디냐 여기? 빨창 거긴가? 아, 그러네. 이거는 진짜 인텔방 안 가면 호구다. 아! 내 100만원. <laughs> 내 100만원. 문이 열려있죠? 안에 있습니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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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안 보였어요! 있었어요? 컴퓨터를 한번 볼까? 글카 나온다니까. 글카! 보셨죠, 여러분? 이겁니다. 이게 김패트입니다. This is 김패트! 글카죠? 딱 나왔죠? 여러분 실력.
이게 실력이라는 겁니다, 여러분. 다른 방송에서 이런 거 어디서 못 배워요. 저처럼 컴퓨터에서 글카 딱 먹어주는 그 정도 실력은 가지셔야. 예. 여러분, 합리적인 판단으로 나가겠습니다. 이거는 나가는 게 합리적이죠, 지금. 누구든 들어와. 걸리면 짤없다는 것만 명심해라. 허락도 없이 막 총소리 내고 수류탄 소리 내고, 오메? 쇼컨 열려있고 막 난리 났지 지금. 신났어 니들 지금. 아, 또 뭔데? 우와! 이 느낌 이상한데 이거 또 저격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아이! 이 아저씨 진짜.
2분 전쯤에 누가 올가스 지나서 신골조 갔어요.
한 2분 전쯤에 누가 올가스 지나서 신골조를 갔다. 아, 척후병도 있다. 나는. 나 간다? 나올 거면 지금 나와라. 오케이, 이제 나오지마. 청결! 나이스. 여러분들 실력으로 깔끔하게 한 명을 처리하고 나가는 김패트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었죠? 자, 빨창에 들어가서 파밍할 시간을 주기 위해 저도 가볍게 여기를 파밍해줍니다. 아이, 뭔 소리야. 아! <laughs> 뒤에 치킨밀 누구야? <laughs> 뒤에 때문에 당했어 이거 진짜 여러분. <laughs> 이건 뒤에서 자꾸 누가 치킨밀 치킨밀 이래가지고 당연히 내 뒤에 있을 줄 알았는데 코앞에 있는 건 또 뭐야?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. 존버 아닙니다. 여기가 이제 시작 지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주세요. 아주 유명한 관광지역이죠? 여러분, 이번 장소는 이 빨창 뒤쪽에 있는 길로 쭉 따라와서 인텔방으로 향하는 길로 향하는 이 기차골목이라는 곳이에요. 이곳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잠깐만 손님분들 기다려볼게요. 이게 게임이냐? 여러분, 정녕 이게 게임입니까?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?
개못돼 진짜.
아!
가라. 가라. 아, 가라. 와, 디싱크 너무 심한데 이거 뭐냐? <laughs> 총소리 한 번만 나면은 편해지죠? 예. 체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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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아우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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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 거기서 잘 정찰하고 있어! 누구 오는지 확인하고. 아우, 나 키 안 가져왔다. 키 있냐? <laughs> 혹시 키 있으세요? 키.
Nope.
맞았어? <laughs> 열쇠.
Nope.
아이, 참 쓸모없네. <laughs> 사람 있다.
안녕하세요.
어디 갔냐? 이놈의 새끼, 이놈의 새끼! 어디로 토꼈어, 얘? 어, 뭐야? 혹시 사람 하나 못 봤습니까? 아, 잡았어? 진석이? <laughs> 귀엽네. 가시죠. 중앙에서 교전하다가 죽었어요. 여러분들 진짜 진짜 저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? 저격하고 있는 거 아니죠, 여러분들?
이제 뭐 명예시참 하는겨.
명예시참이요, 진짜? 소리. 있다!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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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 연놈 새끼, 연놈 새끼! 오! 누가 누구야? 누가 누구야? 이제 구분 안 돼! 오!
아 죽음.
죽었어요.
도도랑 패트가 제일 좋아. 도도랑 패트가 제일 좋아. 스크스를 들고서 타르코프로 떠나네 떠나네. 도도랑 패트가 제일 좋아. 도도랑 패트가 제일 좋아. 탈출은 못해도 타르코프를 좋아해.